안녕하세요. 김용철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상담하다 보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시결정, 인가결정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 저한테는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전문적으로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하고 제가 가능하다고 판단해 드리면 결정은 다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본인께서 개시결정이 나면 돈을 납부해 나가셔야 됩니다. 돈을 잘 납부하는 게 어려워서 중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 그래서 제가 상담 말미에 꼭 돈을 언제부터 내셔야 되는지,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는데요. 직접 상담 오시면 이해가 어려우시면 체크까지 해가면서 설명을 합니다. 근데 지방에서 연락이 오셔서 방문이 어렵고 전화상으로 상담을 진행해야 하는 경우에는 간단한 사항인데도 이해하는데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회생 변제금 언제부터 내야 하는지, 개인회생 90일은 돈 내지 않아요, 이 내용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개인회생 변제금 언제부터 내는 것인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세밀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주제는 개인회생 신청 후 3개월은 돈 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우선 법률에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611조 제4항에는 변제계획 인가일부터 1월 이내에 변제를 개시하여 정기적으로 변제한다. 개시결정 나고 나서 돈을 내라는 게 없습니다. 인가결정 나고 나서 1개월 안에 최초로 변제하는 것으로 규정은 되어 있죠. 이것은 실무에서는 적용하지 않고 변제 개시 시점을 가장 늦은 한도를 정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는 어떤 규정을 가지고 운영하시냐면 개인회생 예규 제7조 3항을 보면 변제계획안이 인가 이전이라도 변제계획안이 제출일로부터 60일 이후 90일 내의 일정한 날을 제1회로 하여 매월 일정한 날에 변제금을 납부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규정을 보면 아시겠지만 법원에 서류를 내는 날을 기준으로 해서 60일에서 90일 사이에 특정한 날짜를 정해 우리가 변제를 시작하도록 서류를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서와 함께 변제계획안을 제출을 합니다. 이 날을 기준으로 해서 60일에서 90일 사이에 저희가 날짜를 특정해서 개시 시점을 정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의뢰인들께서는 법원에 납부하시는 돈을 천천히 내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90일에 근접한 날짜를 정해서 최초 변제 개시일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법원에 서류를 내고 나서 석 달 후부터 돈을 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3개월 동안은 법원에도 돈을 내지 않고 그동안 어렵게 내왔던 은행이자 카드 대금 등을 납부하지 않기 때문에 3개월 동안은 돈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차후에 내가 3년 동안 변제금을 꼬박꼬박 내야 하는데 그때 특별한 사정이 생겨서 돈을 못 낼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가능하면 3개월 동안 돈을 모아놓으면 향후에 내가 변제금 납부하는데 여유를 갖고 시작할 수 있도록 모아놓으면 좋습니다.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왜 생기고 있냐면, 우리가 법원에 돈을 내려면 법원에서 가상계좌번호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가상계좌번호가 개시결정을 받아야 개시결정문에 적혀서 같이 나옵니다. 3개월 후부터 법무사님이 돈을 내야 한다고 해서 돈을 모아놨는데 돈을 낼 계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못 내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개시결정이 3개월 안에 났다고 하면 미리 낼 필요는 없어요. 내가 원래 내기로 했던 그 시점에 돈을 내시면 되는데, 만약에 개시결정이 3개월이 지나서 5, 6개월이 났다 그러면 내가 돈을 모아놨는데 내가 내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 법원 계좌번호가 없어서 못 내고 있는 거죠. 개시결정이 이렇게 늦게 나더라도 원래 내기로 했던 3개월 후부터는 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6개월 차에 개시결정이 났다면 3에서 6개월 치를 개시결정 후 나오는 그 계좌번호로 한꺼번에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변제 시작일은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변제 기간에 우리가 처음 법원에 서류를 낼 때 정했던 그 날짜부터 돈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개시결정이 늦게 나서 계좌번호를 못 받아 내가 못 내고 있더라도 개시결정이 나면 3개월 후부터 여러 달이 밀려 있다면 한꺼번에 내야 되기 때문에 꼭 주의해야 할 것이, 내가 접수를 하고 3개월이 지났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진행하는 사무실에 문의하셔서 내가 한 달에 변제금이 얼마 정도 나올 것이냐를 알고 있고 그 돈을 잘 모았다가 개시결정이 나면 낼 수 있도록 꼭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개시결정이 너무 늦게 나고 모아놓지 않았는데 법원에서 이것을 다 내야 인가결정을 내준다고 하면 그 돈을 못 내서 인가결정을 못 받고 인가전의 절차가 폐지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반드시 3개월 후부터는 돈을 낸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돈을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담하면서 간단한 부분인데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것을 이해하기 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김용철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